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큐읽남입니다. 오늘도 성령 충만, 은혜 충만한 하루 되세요. 3월 16일 오늘 본문 말씀은 마태복음 21장 28절에서 32절입니다. 큐읽남이 읽어드립니다. 그러나 너희 생각에는 어떠하냐? 어떤 사람에게 두 아들이 있는데 맏아들에게 가서 이르되 예, 오늘 포도원에 가서 일하라 하니 대답하여 이르되 아버지 가겠나이다 하더니 가지 아니하고 둘째 아들에게 가서 또 그와 같이 말하니 대답하여 이르되 실소이다 하였다가 그 후에 뉘우치고 갔으니 그 둘 중에 누가 아버지의 뜻대로 하였느냐? 이르되 둘째 아들이니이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세리들과 창녀들이 너희보다 먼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리라. 이해하기. 말보다 행동이 중요합니다. 말만 번지르르 할 뿐 행함이 없는 위선자보다 실수도 잦고 탈도 많았지만 결국 예수님을 믿고 회개하는 죄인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것입니다. 예수님은 직분, 지위, 신분과 같이 유리한 조건에 의존하지 말고 죄를 뉘우치고 복음을 받아들이는 자가 되라고 말씀하십니다. 적용하기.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중요한 것은 어떻게 대답했느냐도 어떤 직분과 직책, 명성을 가지고 있느냐도 아닙니다. 믿느냐, 순종하여 행하느냐가 가장 중요한 판단의 기준이 됩니다. 우리는 어떠합니까? 우리 삶의 많은 부분에서 믿음과 순종보다도 외면적인 부분에 더 많은 비중과 관심을 두고 있지는 않습니까? 기도하기. 함께 기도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영광의 하나님, 우리가 말로만 외면적으로만 신실한 척하지 않고 언제나 믿음이 행동으로 나타나고 내면적인 순종을 하나님께 올려드릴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